이런 내 모습을 비웃으러 왔나? 비웃고 싶으면 실컷 비웃어라.
<laughs> 아, <laughs> 미쳐르기.
굉장히 활기찬 비웃음이다.
<laughs> 책상 치를 땐 언제고.
울겠, 야 울겠다.
<laughs> 이젠 유리벽 치게 생겼네.
<laughs> 왜 그러지? 자, 비웃으라. 이미 비웃고 있는 것 같은데 비웃으라고. 이거 분명히 고장났을 거야.
발로 차지 마. 너보다 더 비싼 것 같아 이거.
<laughs> 나보다 방, 이,
사람, 사람 목소리에는 반응하지 않는 것 같은데?
방금 익룡 소리였는데? 그럼 어쩌자고 이거로만 반응할까?
폭주?
이, 이, 이걸 위해서 오!
오,
어, 어.
예, 예, 예요, 예요. 예약 그랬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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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응했어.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오!
아, 야를 웃잖아. 필름 한 통 날리 뿌렸네.
아, 그게 저 정말 저
이야, 저 비싼 필름이라고. 미안하면 나가.
아, 저 그게 변상.
진짜 이런 데서 왜 폭주를 터뜨려 버렸을까? 뭐라카노? 어머, 지방 사람은 쪼잔하네요 라는 표정이네. 말해두겠지만 지방 사람은 다 밴딩은 송알딱지 같은 게 아니야.
말 개빨라.
내만 쪼잔한 기다.
나루도 도와.
먹고니는 이 아가씨의 보호자가. 아, 아니 뭐라 해야 되나, 아는 사이 같은. 사자자자 좀 똑부러지게 말 못하나. 참말이지 이쪽 사람들이랑 얘기하면 참 피곤하대. 아이고,
에이구.
어쨌든 <laughs> 변상은 해야겠지.
일도 없는데.
조심하이소. 네.
그럼 이범께서 조금 피곤하니 여기서 휴식을 취하지.
그렇게 마음대로 휴식해도 돼?
<laughs> 증인은 그 후에 부르도록 하지. 휴식은 십 분이면 되겠지. 재판장. 아, 네. 뭐라고 했나? 십 분간 휴식이다. 아니, 그건 어, 띵. 어서 그 지저분한 망치를, 나무 망치를 두드리도록. 네, 딱. <laughs> 그럼 여기서 십 분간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괜찮은 걸까? 여기?
이 증인이 괴수 따위의 촬영이나 하는 바보 같은 여자라는 점이다.
뭐라고?
하지만 그래서 어쨌다는 건가? 무엇도 변한 건 없지 않은가?
변한 게 없긴 뭐가 없다 생각하는 거게 저 아저씨가 진짜. 아까부터 손가락에다 팅팅팅팅팅 튕겨대고 뭐하나 아저씨가 저거 지금.
증인의 증언은 이전과 변한 건 없다.
아 근데 저 아저씨 진짜 아까부터 자꾸 말이 말이 많네 정말. 밴댕이 소갈딱지냐고.
증인이 연구원이든 카메라맨이든 상관없다. 신문 따위는 필요 없어.
아저씨도 아저씨도 상관없다. 내랑 여기서 여기서 끝이다.
증인 다음으로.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처음부터 서두르지 마이소. 알아서 할게요 아저씨. 가만히 있으라 좀. 보석금이라 왠지 비쌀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안 내면은 얘 못 나오는 건가요?
아, 가끔씩 말을 안 듣기는 하는데 뭐 괜찮은 애입니다. 뭐 삼시세끼 그 고기 챙겨주시고요.
고기만.
가끔씩 폭포를 찾기는 해요 얘가.
오, 그렇다고는 해도 이 땅 검사님을 구해주었으니 뭐라고 감사를 하면 좋을지 작, 적당한 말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아, 뭐 그 정도. 네, 이거 있잖아요. 그, 그, 그거 보, 보, 보석 보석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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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있잖아.
그, 동그랗고 어, 보석
석, 그거 어, 어.
대신 어,
내 사이에 거래란 없다?
어.
그, 그, 그렇죠. 죄송합니다만 저는 거래할 생각이 없습니다.
게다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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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도 없고요.
미친나 이거들. 단단히 미친네. 돈이 없다는 것 정도는 어, 딱 봐도 나온다. 응?
다음 비밀병기 제이 호 낚싯대. 이것입니다. 제 개인 물건입니다.
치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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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메구미. 어? 게다가 유키히로 아닌가? 너희 지금까지 어디에 가, 걱정시키고 말이야. <laughs> 할 말을 이름.
오, 오.
나, 나루도 자자 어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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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선 마요이 네가 역시
메구미. 아, 네. 드디어 결심이 선 거냐? 아, 네? 이 국수집을 이어받아줄 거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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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어요?
국수집이요? 여기, 여기 보트 대여소 아니에요? 구, 국수집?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홀홀홀홀홀. 아, 애비도 이제 안심했다. 음, 너희 남매가 한꺼번에 집을 나갔을 때는 어떻게 이 가게를 지켜갈까 했는데 사유리 씨 두 사람이 돌아왔어.
안녕, 안녕.
<laughs> 나루도 방금 그건
앵무새야, 저기 앉아있잖아. 그리고 기억 안 난다면서요.
그니까.
틀, 틀림없습니까? 아버지! 오예, 이봐!
아버지!
아버지! 딱! 틀림없다 유키히로! 설마 쏘게 될 줄이야 라고 말했어. 그 남자는. 어, 쏘게 발때만 아버지래.
와, 아버지래, 아버지래. 무슨, 무슨 관계야?
아버진가 봐. <laughs> 증인, 그건 미츠루기 레이지가 틀림없나. 그 녀석이야. 그 미츠루기. 어, 어,
어, 어.
어, 어.
간대문입니다. 너 정말로 제대로 들은 거 맞아?
아, 근데 여기서 얘를 이상하게
귀 청소는 제때 하고 있어?
<laughs> 어이, 나로도!
어?
좀 전부터 약간 신경 쓰였는데 말이야. 난 증인이야, 증인. 말하자면 손님이라고. 그런 반말투로 말하지 말라고!
귀 청소는 제대로 하고 있냐습니까?
이게 뭔 소리.
증인,
뭐야?
니는 왜 반말을... 정말로 한 번밖에 소리를 못 들었습니까? 니는 왜 반말을 하고 계십니까?
음, 음, 실은 말이야. 확실치가 않아.
에? 확실치 않아? 뭐, 뭐, 무슨 말이야?
아니, 아이, 내가 말이지. 어쩌면 한 발은 못 들었을지도 몰라.
귀 청소는 제때 하고 있냐?
반말하지 말라니까. 그러고 보니 나 그걸 듣고 있었거든. 라디오야, 라디오. 라디오. 헤드폰으로 말이지.
뭐라고? 뭐야 쟤 뭐야?
뭐야, 뭐, 쟤 뭐 하는 놈이야, 쟤?
뭐하는 놈이야 이를. 정숙하시오. 야유는 그만두시오.
야유했대. 우.
욕은 해도 야유는 그만두십시오. 저 증인, 욕은 해도 제가 하겠습니다.
잘 들어, 젊은 놈. 다시 한번 침착하게 상황을 떠올려봐라.
떠올리고 있어. 늙은 놈. 아니 아니. <laughs> 도대체 그 관리인은 누구일까요?
비 피카츄.
그의 정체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함께 조사를 명령합니다. 오, 관리인이로군. 평범한 아저씨지.
야, 잘들 있었나 모두들?
나가. 아니, 아니.
어땠어? 어땠냐고? 오늘 나의 증오는
나가라니까?
뻑같지 마요이양?
뻑차기 전에 나가. <laughs>
오, 오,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삐죽삐죽했구나.
어, 어. 나, 나는 훔치지 않았어. 반 전체의 시선이 나한테 모였지. 네가 범인이다라고.
나는 사과하려고 했어. 그 아이 자리 앞에 가서. 음, 그때였지.
자네가 아니지? 내, 내 봉투를 훔친 건.
아, 미츠루기의 봉투가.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자네가 했다는 증거는 없어. 너희는 언제나 그렇게 여럿이서 한 명을 괴롭혀. 그런 소리 듣는 처지를 생각해보라고. 이, 이 녀석은 안 훔쳤다고 얘기하고 있잖아. 사유리 씨를 우리가 키우는 게 어떨까?
얘가 더 똑똑한 것 같아. 아니. <laughs> 함부로 데려가면 안 되지. 우리 먹고 살 돈도 없다. 아니.
미안 사유리 씨. 나루호도가 안 된대. 참 나빴다 그지?
날 진짜 천하의 나쁜 놈으로 만드는군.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미죽머리 안 된대. 나루호도가 안 된대. 나는 버림받았다. 나루호도가 안 된댔다.
그래, 미츠루기가 죽거나 내가 죽거나다.
내가 죽으면 미츠루기도 죽어 어차피.
카르마 검사, 이걸 봐주십시오.
음,
당신이었군요. 하이네 코타로에게 살인 지시를 보낸 건.
음, 일부러 가져와줘서 고맙군. 뺏긴다, 뺏긴다. 덕분에 쓸데없는 수고를 할 필요가 없어졌어.
뺏긴다. 내, 내 목숨도 뺏긴다.
뺏긴다. 뺏겨.
뭐, 뭐라고?
나, 나루호도. 뭐야 저건? 우와, 야, 큰일 났다.
어어어, 어, 뭐야, 뭐야. 스, 스턴건이야.
이거,
호신용 무기지?
이거 설명할 때가 아니잖아 지금. 바로 맞췄군. 육십만 볼트의 불꽃이 네 놈의 몸을 타고 흐르겠지.
어, 어.
오, <laughs> 살려줘요.
어, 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진짜로 살려주세요.
<laughs> 진짜 살려주세요.
야, 이건 죽는다.
나 죽는다, 죽는다고.
죽는다고.
어, 나. 백만, 백만 볼트, 육십만 볼트.
안 돼! 어, 무슨 짓이냐? 나, 나루호도 도망가!
어, 뭐, 뭐야.
어, 뭐야,
마, 마유이.
성가시게 하다니.
으아!
나, 아,
아, Electronic shock.
Electronic, electronic shock. 내 목소리가 왜 이러지? 가루마, 헤헤헤헤, 아, 아.
내 목소리 auto-tune 걸렸다.
마요이, 이것 좀 봐라.
이, 내 목소리 auto-tune 걸렸다.
내 목소리 어쩌 걸렸다. 너무 재밌다.
이판 사판으로, 어? <laughs> 어, 진짜?
그래. 으, 벌써 이긴 것처럼.
앵무새.
이 사람을 증언해줄 증인은 없다고 했지.
그러면 증조를.
그래. 증, 증인이 없다고 했지. 증조가 없다고 하진 않았어.
증조.
이자 주인의 정체는?
시작.
안녕, 안녕.
음.
망했어.
디엘 육 호 사건이 일어난 날짜를 금고 번호로 해둔 거겠죠. 금고 번호로 해둔 거겠죠? 그에게 있어서 그 날짜는 그만큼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오, 과연 신비롭고 놀라워. 확실히 날짜를 암호로 정하는 건 꽤 흔한 일입니다.
이숨. 그런 건 증거가 되지 않는다. 내 현금 카드의 비밀번호는 사구팔구인데 적어놔, 적어놔. 이건 사구팔구란 마, 발음에 맞춘 거라 날짜와 아무 상관없다.
안 물어봤어 진짜 티엠아이야 진짜. 아재 개그 정말 아우 나이는 못 속이는구만.
진짜 아휴.
거기까지. 그 정말 들어줄 수가 없구만. 아무래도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그 누구 노재미야. 네 재미가 없어.
무잼 무잼.
그, 그 일절만 해야지. 그 미츠루기 레이지에 대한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오.
무죄.
오.
오, 근데 왜 이렇게 뒤가 찝찝하지?
오. 어, 근데 이대로 안 끝날 것 같은데?
그럼 오늘은 이만 배정합니다.
어?
왜 이렇게 찝찝하지?
나
어? 지, 지금 이는
미츠루기 목소리 아니었나요 지금?
대체 누가
미츠루기 목소리였는데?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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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마가 아니야. 그렇다는 건 설마 미 미쳤냐? 아니 미츠루기! <laughs> 카르마 검사가 맞았다는 걸 증명하는 거!
벗어 벗어!
<laughs>
<laughs> 어깨 까봐!
자, 어깨 까봐!
까봐!
자! 받아라!
<laughs> 된다.
카르마 검사는 완벽한 남자다. 수술 따윈 하지 않는다. 정말 그렇다면 지금 그 탄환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진짜 막장 개막장 진짜.
카르마 검사는 스스로 수술할 기술은 없습니다. 오, 서, 설마? Yes, 그렇습니다. 진짜 된다고?
저 진짜.
<laughs> 아직 그의 몸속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 좀 잠깐만요.
오,
잠시만요. 애비고 자식이고 눈에 거슬리는 녀석들. 저 잠깐 잠시 저 자 어이구 저 잠시만 자, 저 저 저기요 저기요 잠시요 저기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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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막 박고 계시는. 괜, 괜, 괜찮은 건가요?
이 몸의 경력에 처벌이란 노점을 남긴 애비에 이 몸의 어깨에 병 잠, 잠시만요 저분.
평생 사라지지 않는 상처를 남긴 자식. 이수도. <laughs>
어.
저, 저, 잠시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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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먼저 가실 것 같은데.
그제 먼저 뭔
나로도.
응? 왜 그래?
돈이 들어있다. 야리가 준 봉투에.
그야 그렇겠지. 선물이니까.
삼만 원이다.
잠깐.
응? 잠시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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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도 초등학교 때 미츠루기 검사님이 도둑 맞은 급식비가 아마.
사, 삼만 원? 서, 서, 설마 설마 야! 야, 이 새끼야!
음, 뭘 그리 놀라고 있나 나로도.
어?
확실히 야하리는 그날 감기로 학교를 쉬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범인이 아니라는 이유는 없지.
뭐?
십오 년 전에 그날 쉬긴 쉬었는데 심심했던 야하리는 학교에 왔겠지. 그리고 뭐 자기도 모르게 슬쩍 한 거겠지. 슬쩍 하다니. 아니 그 이게 그 앞에 이게 이렇게 돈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손이 이렇게 나가더라고.
참자, 여기는 법관이다. 츠루기.
응? 왜?
이번엔 내 변호 좀 맡아줄래? <laughs> 아니, 말해봐!
자자, 나로도 이미 십오 년 전의 일이잖아. 이건 공소시효 만료라는 거 맞죠? 미츠루기 검사님? 바로 그렇지. 바로 그렇지?
넌 다 물어! 정말이지. 너희에게 감사하며 변호사가 된 내 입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나로도 인생 감동적일 정도로 순진했다고 해야 할까? 어리버리했다고 해야 할까?
내 동심 다 물어내! 사, 사형이야! 이 녀석을 사형시켜줘! 죽어! 이럴 줄 알았으면 검사를 할 걸 그랬어! 변호 따위 맡아주지 말 걸 그랬어!
그러니까.